2024년 4월 2일 화요일, 지금 시각은 12시 31분이네요. 오늘 꼬물상에 가려고 집에 있는 고추를 좀 갖다 팔라고 했는데 또 이렇게 변했네요. 구겨가지고 이걸 좀 활용했어요. 여기다가 뭐 구루마 이 정도면 뭐 한 30km는 거뜬히 끌고 다닐 수 있겠네. 저번에 눈 치울 때 그 한 30km, 30km인가? 30km 넘으면은 안 굴러가던데. 그래도 한 30km 정도는 거뜬히, 예, 올릴 수 있겠네요. 아이고, 아이고, 아직 햄을 안 사서 일단 박스를 여기다가 올려놓고, 박스를 이렇게 착 올려놓고, 얘를 여기다가 탁 올리면 그냥 만약에 여기다가 박스를 어디 뭐 이렇게 쓰면 되겠네. 뭐 박스가 펌퍼지만 박스는 하나 가득 차오르겠네요. 이 엉뚱한 생각, 엉뚱한 생각, 뭐 그냥 들고 가는 것보다는 훨씬 낫지 뭐. 그러다가 어떤 할머니께서 이거 나 주면 안 돼 라고 하면 잘 쓰신다면 내가 드릴게요. 할머니께서 꼭 이게 필요하시다면 내 기꺼이 할머니를 위해서 드릴게요.
그래도 할머니 분들이 끌고 다니기에는 뭐 박스가 막 상당히 많이 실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? 그 밑에는 이제 깡통들 이렇게 봉다리채 이렇게 해가지고 그 위에는 박스. 이야, 뭐 그냥 그 웬만한 저번에 보니까는 할머니 분들께서 그 커다란 이렇게 생긴 거를 없더라고요. 혹시나 할머니 분께서 나 이거 쓰면 안 될까라고 하면 어디다가 쓰시려고요? 꼬물을 어떻게 꼬물 팔러 다니려고 그러면 뭐 드려야죠. 할머니께서 뭐 구루마가 없다고 하시면 기꺼이 도영이는 드릴 수 있어요. 꼬물로 팔아도 1,000원도 안 나오거든요. 1,000원 나오나? 그럴까? 1,000원 나올 수 있겠다. 고철 무기가 있으니까. 그래서 지금 고물상에 가려고요. 그간 모아둔 박스도 있는가 하면. 이야, 이제 얼굴을 철판을 깔고 어디 한번 돌아다녀 볼까요? <laughs> 어이야, 이야.